안녕하세요 여러분, 맘대로 정원사예요. 제가 7월 21일 날 지피식물 빨리 퍼뜨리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잖아요. 그러면서 제가 수호초 물꽂이와 흙에 삽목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렸는데 알려드리고요. 그 다음 정원 곳곳에 심은 지피식물들 어떻게 자라고 있는지 보여드리려고 나왔어요. 지금 이것은 이웃집 담장 옆에 심은 성갈퀴예요. 지금 잎은 깨끗하지 않지만 내년 되면 이곳이 성갈퀴로 차고 이곳은 특히 그 집 정원으로 들어오는 입구이기 때문에 좁아요. 통로가 좁아서 제가 수국하고 매발톱, 후케라 이런 종류를 심었는데 이곳을 지피식물로 지금 채우고 있어요. 세덤인데 수국 옆에 빈 공간에 심어서 잡초가 자라지 않도록 했고요. 나머지 빈 공간은 제가 멀치를 깔아서 화단에 잡초 없이 관리하고 있어요. 공간이 있으면 잡초가 쉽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별세덤을 이용해서 제가 이 빈 공간을 모두 채운 정원의 모습이고요. 별세덤을 곳곳에 채워서 잔디 모양 만들었지만 이것은 화단의 모양이에요. 화단 안에 풀이 더 이상 자라지 않도록 이 별세덤을 이용해서 이렇게 심었고요. 사실 정원에 후케라 또 호스타 이러한 것들도 지피식물로 충분히 이용할 수 있는데 조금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은 조금 적게 심고 나머지 레이디스 맨틀 이런 것들을 심어서 폭이 나눠서 심어 주시면 2년 안에 정원 곳곳을 채우게 되더라고요. 복자기 나무 아래도 맨땅으로 보였으면 잡초가 우거졌을 텐데 저렇게 지피 식물을 심어 놓으면 잡초가 자라지 않아요.
이것은 후케라 Palace Purple. 이것은 성갈키예요. 성갈키 지금 데크 옆에 빈 공간에 심어둔 거고요. 단풍나무 아래도 옮겨 심어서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 그 옆에 Lady's Mantle 잎 큰 식물을 심어서 같이 어울려 자라고 있어요. 저 뒤쪽 벽 쪽으로 보면 호스타 옆에 성갈키를 심어서 맨 벽으로 보이면 조금 보기 안 좋잖아요. 그러한 곳도 가릴 수 있고 여러 가지로 유용하죠. 지금 이 앞에 보이는 거는 풍로초 종류예요. 하디제라륨, 보라색 꽃 피는데 이것도 역시 제가 포기 나누기로 옮겨 심은 거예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지피식물을 처음부터 많이 심어서 이렇게 하시는 것도 좋지만 비용 문제가 있으니까 한두 팟 정도만 사서 키워서 포기 나누기 하고 삽목하고 곳곳에 옮겨 심으면 좋으실 것 같아요. 요 앞에 보이는 거는 호스타 밑에 수호초죠. 제가 수호초 물꽂이와 흑삽목을 해보니까 한 달 정도 지났는데 물꽂이 한 것은 뿌리가 굉장히 든실하게 났어요. 근데 흑삽목 한 거는 반 정도는 나고 반은 안 났더라고요. 그래서 수호초는 물꽂이 하는 게 훨씬 유리하더라고요. 요 앞에 보이는 거는 아주가예요. 아주가 옆에 레이디스 멘트. 지금은 이렇게 작지만 내년 되면 이곳도 역시 채워질 거예요. 아주가는 굉장히 쉽게 퍼지는 지피식물이기 때문에 30cm 정도 간격을 두고 심으시면 곳곳에 이렇게 예쁜 색깔로 꾸미실 수 있고요. 곳곳에 그 다음 호스타를 심어서 지피식물과 호스타, 또 레이디스 맨틀, 또 원추리, 또 후케라 이런 것을 그늘에 심으시면 아름다운 정원을 여러분도 충분히 만드실 수 있어요. 사실 저는 지금 많은 식물을 심은 것 같지만 사실은 포기 나누기 하고 삽목하고 이러한 것들이 많아요. 호스타도 큰 팥 하나 사서 나눠 심는 경우가 많고요.
또 후케라도 그렇고, 그래서 아직은 작은 것들이 많은데 이것이 다 성장하면 조금 더 보기 좋지 않을까 싶어요. 저 벽 뒤쪽에 있는 것들도 역시 지피식물로 2년 정도 됐는데 벌써 저렇게 많이 채워졌어요. 이쪽 수호초는 제가 이번에 끊어서 삽목을 많이 했는데 거의 또 물꽂이 한 것들이 뿌리가 나와서 곳곳에 옮겨 심을 예정이고요. 그 앞에 보였던 거는 지금 제가 나무 자른 흔적이에요. 빈 공간은요. 이렇게 보시면 잡초가 거의 없어요. 이렇게 손가락으로 하나 둘 뽑는 정도고, 지금 지피식물을 심고 멀치 깐 이후에는 잡초가 거의 자라지 않아요. 여러분도 정원 가꾸실 때 지피식물과 멀칭 하시면 잡초 없이 쉽게 관리하실 수 있어요. 이것은 큰 향나무 밑에 지금 햇빛이 드는 곳인데, 이곳에는 세덤이나 아니면 램스이어 이러한 것들을 반복적으로 심으시면 보기에도 좋고 또 풀도 안 나고 해서 좋아요. 저는 이 램스이어 그 뒤쪽으로 보라색 라벤더 지금 삽목 중인데 그걸 키워서 심을 예정이에요. 그래서 조금 시간은 걸리지만 이렇게 키우는 재미도 있고 늘리는 재미도 있고 또 새롭게 정원을 꾸미는 재미도 있고 여러 가지로 정원 가꾸기는 참 좋은 취미생활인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께 수호초 삽목 결과와 지피식물의 여러 모습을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